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V50으로 정식 업데이트를 했죠. 그래서 몬스터 잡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브레켄. 이게 지금 시체 때문에 딜이 다 안 박히는 건데 스태미나를 잘 보세요. 스태미나. 자, 방금 어떤 식으로 잡았냐? 이쪽에서 잡을 때는 A만 누르고 원을 그렸고요. Shift는 계속 눌렀다 뗐다를 했습니다. 눌렀다 뗐다를 안 하면 거리가 계속 멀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시칼은 리치가 짧기 때문에 눌렀다 뗐다를 하는 거고, 여기서 잡을 때는 D만 눌렀고요. 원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을 그리면서 Shift 눌렀다 뗐다 하면서 거리를 좁힌 겁니다. 그 다음에 덤퍼. 덤퍼는 첫 번째 가장 쉬운 방법, 벽을 이용하는 거예요. 벽에 그러니까 부딪히게 만드는 거거든요. 무빙을 쳐서 옆으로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덤퍼는 머리를 때리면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몸을 때려야 돼요. 그래서 머리를 피해서 몸을 때려야 되기 때문에 뺑뺑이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방금은 벽을 이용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벽을 이용하지 않는 거, 이것도 근데 똑같아요. 피해주고 앉아서 머리 때리면 안 됩니다. 딜이 안 박혀요. 그래서 몸을 때리면 돼요. 이것도 브레켄이랑 마찬가지 A랑 D만 쓰면 되고요. 앉아서 돌면서 때리는 거예요. 앉아야 딜이 박힙니다. 그리고 머리를 때리면 안 돼요. 몸을 때려야 됩니다. 머리를 피해서 때려야 돼요. 범위는 그냥 머리를 때리면 돼요. 아, 얘도 서서 때리면 안 됩니다. 앉아서 때려야 돼요. 그 다음에 호두까기. 웬만한 무빙은 그냥 시프트를 누르면 돼요. 호두까기가 앉아서도 지금도 잡혀요. 근데 예전보다 가까이 가야 돼요. 근데 너무 가까이 가면 차입니다. 근데 예전처럼 가면 총 맞아요. 그래서 그 거리를 다시 감으로 익히셔야 돼요. 그리고 웬만한 앞발 잊지 마세요. 앞발은 완전 금지. 앞발은 금지. 앞발은 바로 차입니다. 거리 진짜 잘못 잡으면, 거리를 진짜 잘 잡아야 거의 앞에는 안 맞고, 웬만하면 앞에 다 맞아요. 발로 다 차여요. 그래서 앞발 조심하시고, 얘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시체밭이라 시체 없는 곳으로 가서 얘는 그냥 뒤로 가면서 시프트를, 정석은 그냥 뒤로 가면서 시프트 누르는 거예요. 최대 사거리가 됐을 때 잠깐 멈추고. 근데 이거 그냥 가만히 서서 따다다다다 때려도 죽을 때도 있고요. 그냥 시프트 안 누르고 그냥 뒤로만 가도 죽을 때가 있어요. 근데 가장 안전한 방법은 시프트를 당연히 섞는 게 안전해요. 얘가 멍 때리고 있을 때는 그냥 솔직히 어떻게 때리든 상관이 없는데, 시프트를 섞어주면 어느 몬스터든 안전합니다. 자, 그러면 몬스터 간단하게 설명. 원래는 제가 이제 연습을 하려고 했던 건데 마침 지금 50 업데이트를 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